안녕하세요. 플리팝 디렉터 최재원입니다. 삼십육 회 러블리마켓에서 해드릴 운동회 메이크업을 갖고 왔어요. 엠비씨 뷰티 아카데미 강사님께서 직접 메이크업을 해주셨는데 한번 보러 갈까요? 쿨링감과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엔샤카의 알로에 soothing 젤 미스트예요. 처음에 요 미스트를 뿌려서 피부를 진정시켜 볼게요. 다음으로 왕스킨 촉촉 수분크림을 발라줄게요. 수분크림은 엄청 많이 바르게 되면 파운데이션이 밀리는 경향이 있어서 최대한 얇게 펴발라주시는 게 좋다고 하셨어요. 또 제가 코랑 입 쪽이 붉어서 강사님께서 그린톤의 컬러 베이스로 붉은기를 잡아주셨어요. 베이스는 티나게 빡 바르는 게 아니고 피부톤을 보정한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발라야 한다고 합니다. 왕스킨 에이트 이펙트 쿠션 이십일 호를 발라볼게요. 눈꺼풀 부분은 아주 얇게 펴발라주셔야지 밀림 현상이 없다고 하고요. 강사님이 오래 가고 싶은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면 엄청 톡톡톡 오랫동안 많이 두드려 주셔야지 오래 간다고 합니다. 피부 메이크업을 할 때는 항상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펴발라주세요. 아미옥의 초콜릿 컬러 쉐딩 스틱을 발라볼게요. 한국 사람들은 광대뼈 부분을 중점으로 쉐딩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턱 헤어라인 순으로 해주시면 쉐딩이 완성됩니다. 코 부분은 스틱으로 얇게 눈썹 쪽, 코 부분과 콧볼 쪽에 가볍게 발라주시고 스펀지로 가볍게 블렌딩 해주세요. 그리고 코 쉐딩을 할 때 가운데 부분 안 발랐는데 그 이유가 거기 가운데를 발라버리면 너무 코가 인위적이게 된다고 하네요. 운동회 메이크업은 지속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가루 파우더를 브러쉬에 묻혀서 전체적으로 픽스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본인 피부가 건조하다고 하더라도 꼭 이 과정을 해주셔야지 지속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렇게 파우더를 브러쉬에 묻혀서 발라주다 보면 건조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얇은 아이브로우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일단 앞머리 먼저 그려주시고 천천히 뒤로 가시면 자연스럽게 눈썹이 그려진답니다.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스크류 브러쉬로 꼭 빗어주셔야지 자연스럽게 완성돼요. 그리고 학생분들이 눈썹 대칭과 길이 맞추시는 걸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코끝이랑 눈끝이랑 했을 때 딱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부분이 이상적인 길이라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일자 눈썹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붉은 톤의 아이섀도우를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펴 발라주시고요. 언더 같은 경우도 똑같은 컬러를 가지고 속눈썹 나와 있는 그 바로 아래다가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약간 생동감 있게 이런 식으로 붉게 표현해주시면 돼요.
아가리 메이크업은 눈밑이 붉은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볼터치를 눈 밑에 바로 그냥 발라주시면 됩니다. 눈 밑부터 광대까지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톡톡 볼터치를 두드려주세요. 펄이 들어가 있는 붉은 색상의 섀도우로 하이라이터 효과 겸 블링 블링한 느낌의 포인트를 줄 거예요. 눈두덩이 앞쪽을 부드럽게 블렌딩 해주세요. 기존의 아이섀도우들과 기-, 경계 없이 부드럽게 펴 발라주셔야지 자연스럽답니다. 언더 앞쪽에도 발라주신 다음에 연결해주셔서 앞머리 하이라이터 효과를 줬어요. 아미옥 섀도우 펄이 들어간 연베이지 느낌을 발라주었는데요. 눈 뒷부분과 언더 전체적으로 펴 발라줬어요. 체육대회니까 생동감을 주기 위해서 펄이 있는 제품을 전반적으로 썼답니다. 아까 전에 아이브로우를 그려줬던 얇은 아이브로우 펜슬로 웃는 상태로 애교살 그림자 부분에 가볍게 애교살을 그려주세요. 아무것도 묻지 않은 브러쉬로 펴주시면 자연스러운 애교살이 만들어진답니다. 아미오 펄이 들어간 갈색 섀도우로 음영 효과를 줘볼게요. 쌍꺼풀 라인과 뒤쪽에다가만 살짝 음영감을 줄 거예요. 진한 컬러라 너무 많이 칠하게 되면 다크해져서 밝은 메이크업인데 진해지지 않게 얇은 브러쉬로 그려주는 게 포인트랍니다. 눈이 커 보이고 싶으면 눈꼬리 쪽을 가볍게 터치해주세요. 아이라인은 얇은 붓펜을 사용해서 꼬리를 올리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눈매에 맞춰서 그려줘봤어요. 저는 연장을 했기 때문에 점막을 꼼꼼히 채우지 않고 속눈썹 라인에 맞춰서 가볍게 라인을 그려줬답니다. 밝은 컬러의 섀도우를 이용해서 눈동자 부분에만 하이라이트 형식으로 포인트를 주시면 부각이 좀 더 잘 되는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됩니다. 블링 블링하죠? 아까 볼터치 컬러로 발랐던 제품으로 다시 한번 진하게 볼터치를 해줬어요. 본인이 약하다고 생각하시면 좀 더 볼터치를 과하게 해주셔도 나쁘지 않은 메이크업이랍니다. 다이소에 가면 천 원에 파는 보석 파츠들과 속눈썹을 붙일 때 사용하는 접착제로 키라키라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접착제를 보석을 붙일 부분에 톡톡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이 접착제는 시간이 지나면 투명해지고 접착성이 강해진답니다. 이런 식으로 보석을 한두 개씩 계속 붙여나가시면 돼요. 시간과 노력이 많이 필요한 메이크업이랍니다.
하지만 완성됐을 때 그만큼 이쁘니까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래요. 왕스킨 리핏 벨벳 틴트 두 가지 색상을 믹스해서 발라볼게요. 안쪽에는 짙은 레드 색상으로 발랐고요. 그 다음에 핑크빛 베이지 컬러를 이용해서 입술 바깥쪽을 발랐어요. 그리고 손으로 톡톡 그라데이션을 줬고요. 이렇게 해서 립 메이크업까지 끝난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laughs> 머리를 해볼 건데요. 일단 가운에 반다나를 매볼게요. 제가 머리숱이 없어서 머리를 닦는 것보다 고무줄을 이용한 삐삐 머리가 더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고무줄을 이용한 머리를 해주었답니다. 근데 이게 갑작스럽게 정해진 머리라서 제가 노란색 고무줄을 이용해 머리를 묶게 되었어요. 그래도 나름 이쁘게 완성된 것 같아서 만족스러웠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도 이런 머리를 안 해봤는데 처음 이런 머리를 해봐서 좀 많이 부끄러웠어요. 이제 운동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팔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러블리마켓에 오시면 요 메이크업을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러블리마켓 많이 와주세요.